안녕하세요, 홍신님들. 조금 이제 봄도 오고 그래서 블라우스 같은 것도 좀 많이 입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여성미를 또 뿜뿜 하면서 다니는데 조금 멋도 내고 싶은 그런 계절이잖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피부를 화사하고 뽀얗게 하고 싶은데 화장이 두꺼워지고 내 피부와의 이질감 때문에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좀 tone up이 이렇게 맑게 되면서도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그런 거가 궁금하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 영상이고요. 오늘 메이크업 룩은요, 완성 후에도 마스크하고도 가기에도 큰 부담 없는 마스크 friendly 그런 메이크업 텍스처가 될 것 같아요. 영상 편안하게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토탈 케어.
요즘 요거 케어 좀 하고 있어요. 탈모. <laughs> 신민아 씨가 제가 머리가 요즘 너무 많이 빠진다 그랬더니 2달 전쯤 선물 줬어요. 선물 보내줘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2주에 한 번 정도 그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모드는 여러 가지인데 여자들 그 잘 탈모되는 그 위치 있죠. 거기로 제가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거는 한 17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그냥 따뜻한 온기가 이렇게 전해지더라고요. 한 2년 사이에 머리가 굉장히 많이 여기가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걱정됐었는데 선물 주셔가지고 사람이 베풀 줄 알더라고. <laughs> 홍이모한테 너무 베풀었었다며. <laughs> 요즘 조금 날씨가 온도가 오를 때는 낮에는 좀 덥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벌써 모공 같은 데는 막 더워서 막 열리고 이러더라고요. 마스크는 뭐 당분간은 계속 써야 되니까 피부는 너무 척척하지 않게 그렇게 표현할 거여서 수분감을 일단 꽉꽉 채워서 피부 안에다 넣고 있어요. 톤업 살짝 되는 프라이머. 약간 살구색이 돌거든요. SPF 45에 PA 플러스 4개 정도. 엄청 내추럴하게 톤업 되죠. 톤업의 그 효과가 우리나라 브랜드는 좀 진심이고 <laughs> 톤업이 좀 짱짱하게 좀 돼야지 좀 톤업 크림으로서 어떤 이렇게 좀 사랑을 받는 것 같고, 이런 글로벌 브랜드들은 조금 더 내추럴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이 톤업 요 기능도 왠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그런 개념일 것 같아요. 이런 글로벌 브랜드들이 오히려 좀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서 좀 영감을 받은 그런 아이템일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이렇게. 오늘은 좀 봄도 맞이하고 그래서 얼굴을 조금 화사하고 뽀얗게 그렇게 좀 표현을 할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22호, 23호 요 정도의 쿠션으로 따졌을 때 그런 피부톤이거든요. 살짝 컬러감이 있는 그런 피부톤이잖아요. 근데 저도 어떨 때는 하얗고 뽀얗게 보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하면 피부에 좀 잡티도 좀 살짝 있고 컬러가 조금 어두운 살짝 그런 분들이 화사하게 표현할 때 하시면 좋을 그런 베이스 꿀팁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이고요. 톤업 크림만 바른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크림 블러셔를 이렇게 써준 거예요. 베이스 화장하기 전에 피부 안쪽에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먼저. 잡티가 원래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게 많이 부각이 될 거예요. 잡티가 오히려 더. 네, 걱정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베이스를 또 얹을 거거든요. 특히나 저같이 이렇게 얼굴이 긴 형들 있죠. 이런 형들은 블러셔를 할 때에도 넓게 가로로 이렇게 퍼트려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여기에 색감이 들어가서 얼굴이 좀 더 짧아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미 매트인데 보통의 세미 매트 파운데이션보다 더 보송해요. 파우더 없이 그냥 요것만 써서 피부를 마무리하셔도 될 정도로 보송해요. 아무래도 마스크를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브러쉬를 이용해서 모공 안으로 좀 쏙쏙 집어넣을게요. 블러셔 넣은 곳 있죠? 거기는 블러셔가 벗겨지지 않도록 이렇게. 그리고 얼굴의 가장자리는 그냥 이렇게 쓸듯이 되게 얇고 가볍게 그렇게 표현이 돼요. 윤광 정도지 수분광이나 이런 느낌의 피부 텍스처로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딱 요 정도. 스펀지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걸로 마지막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결자국 있죠? 그것만 좀 없애줄게요. 이 과정을 통해서 완벽하게 파운데이션을 밀착시키는 거예요. 손으로 하셔도 좋고 아무래도 스펀지로 하면 좀 빨리 되니까 양 조절이라든가 아니면 바르는 방법이 관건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내 피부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착붙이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죠. 메이크업 포에버 뭐 파운데이션 잘 만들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쁘다. 진짜 이게 내 피부였으면 좋겠어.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피부 베이스 전 단계 그리고 피부 베이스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블러셔를 두 겹으로 그렇게 샌드위치처럼 쓰시면, 제가 여러 번 이 테크닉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열색 같으면서도 오래가는 그런 블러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특별히 블러셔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안색이 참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하는 김에 요렇게만 하고 뭐 눈썹 딱 그리고 뷰러하고 마스카라만 그냥 살짝 하고 나가면 그냥 끝이죠 뭐. 자, 이제 브로우를 그려볼게요. 일단 얼굴이 긴 형들은요, 아무래도 당연히 눈썹이 조금 일자형으로 그려야지 얼굴이 분할이 되겠죠. 그래서 얼굴이 좀 더 짧아 보이겠죠. 인상이 조금 강하다든가 날카로워 보이는 인상, 아니면 예민해 보이는 인상, 그런 분들은 일자여도 살짝 이렇게 곡선을 두어서 완만하게 그리시면은 그런 강한 인상이 조금 소프트해지면서 긴 얼굴은 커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자의 형태에서도 좀 변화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모도 살짝 콩 아치형으로 그릴게요. 눈 부분에 쓰는 근육 때문에 그런지 이쪽은 아치형이고 이쪽은 조금 더 평평해요. 요 얼굴에 여기 여백이 또 있죠. 그래서 눈썹을 조금 길게 살짝 시원하게 뽑아줄게요. 요거 원래 쉐딩하는 제품이잖아요. 여기에서 약간 요 정도 되는 컬러 이용해서 눈썹 요 그린 거에 아웃라인 있죠. 여기를 한번 지나갈게요. 컬러감이 이렇게 쓰기에 되게 괜찮더라고요. 전체적인 룩에 있어서 포인트가 뭐냐면 자연스럽게 화사하게 그렇게 tone up된 맑은 피부톤에다가 립에만 좀 컬러감을 줘서 봄스럽게 화사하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 이모는 오늘 요거를 바를 거예요. 디올에서 최근에 나온 립 제품이거든요. 컬러 호수는 999예요. 그래서 아시는 그 999 컬러일 것 같은데 그 디올 그 패턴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되게 fresh하더라고요. 텍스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꽤나 매트하게 표현은 되지만 입술이 매트한 감을 느끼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디올의 이 레드 컬러 참 너무 잘 뽑아요. 죽기 일보 직전에 얼굴을 살려준다고나 할까요? <laughs> 입술은 지금 되게 굉장히 편하네요. 부드럽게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텍스처가. 그리고 입꼬리가 조금 이렇게 내려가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립 라인 같은 걸로 구각이라 그러거든요. 여기 입술의 모퉁이 부분요. 여기를 살짝 지그시 누르세요. 여기를 이렇게 조금만 좀 더 굴려주시는 거예요. 너무 많이 하면은 이렇게 대면했을 때는 좀 되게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는 뭐 충분히 좀 많이 하셔도 되고, 여기 입꼬리가 훨씬 더 되게 미세하지만 그냥 이렇게 살짝 올라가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알아두셨다가 입꼬리 처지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열변을 통해서 설명하는 동안 입술이 좀 과하게 커졌네요. 조금 끝에를 조금 지울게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입술에 이미 딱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요. 눈에는 크게 공을 들이지 않는 게 좋겠죠. 눈이 이제 이모같이 이렇게 조그만한 눈들 있죠. 그런 눈들은 살짝쿵 선명하게 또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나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해볼게요. 섀도우, 아, 요거 조금 해야지, 요거 조금 해야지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메이크업 전체적인 이런 클린한 느낌이 또 깨질 수 있거든요. 적게 한다라고 마음을 딱 먹으시고, 요거는 이모가 좋아하는 taupe 컬러라고 하는 거죠. 눈의 길이만 연장해준다는 느낌으로 눈에 음영감만 좀 살짝 줄게요. 눈 뜨면 딱 없어지는 느낌. 이렇게. 이 섀도우가 되게 그냥 수채화처럼 투명하게 그렇게 발색이 돼요. taupe인데도 적당하게 발색이 돼요. 발색이 막 너무 또 확 되면은 금방 또 되게 brownish해지거든요. 흑갈색 아이라이너 펜슬 타입을 이용할 거고요. 조금 더 연하게 또 약간 살짝 지워냈어요. 걷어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아이라인 영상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같은 캣 아이라인이라든가 라인을 좀 빼도 약간 예전 스타일, 그리고 요즘 좀 많이 선호하는 그런 아이라인 각도 같은 거 보여드린 영상 있었었는데 그거를 참고를 하셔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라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결 모양이 아니고 그냥 일자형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살짝 올라가는 이런 느낌의 아이라인, 요즘 대체적으로 많이 하는 그런 아이라인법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있어요. 요즘 하는 아이라인법이라고 해서 그게 또 나한테 다 어울리는 건 아니고요. 옛날 스타일이라 그래서 어떤 눈에나 다 예전처럼 촌스러워 보인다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항상 보시고 나한테 조금 더 적용될 수 있는 게 뭔지 그 판단은 좀 본인이 하셔야 돼요. 마스카라는 그냥 이니스프리 거 요거 쓸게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애교살 선은 아래로 긋지는 않고 요것만 좀 발라줄게요. 코 길이 조금만 짧게 해보죠 우리. 꼭 아까 썼던 우리 taupe 컬러 있죠. 요런 거 그냥 쓰시면 돼요. 요거를 조금 연한 농도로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모는 코가 기니까 여기를 좀 먼저 자를게요. 이모는 여기 콧대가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코 자체가 이렇게 되게 높잖아요, 옆에가. 아시죠, 여러분? 인위적인 코. <laughs> 그냥 여기까지는 평평하게 없다가 코만 이렇게 딱 높은 그런 날카로운 코 쪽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코는 짧아지는데 코가 갑자기 또 뿅 이렇게 피노키오처럼 높아 보여요. 그래서 많이 할 수는 없는 그런 코예요. 음영색을 살짝 살짝 뭐 여기를 자르실 수도 있고 여기를 자르실 수도 있고 여기를 자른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콧볼 같은 것도 여기가 너무 높아서 요것도 강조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를 자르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를 자르는 게 낫거든요. 이모 같은 코를 가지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요. 많은 분들이 하시는 그 코 쉐딩법을 따라가면 안 되는 코인 거죠. 이런 데가 조금 보송하게 눌러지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우더 이용해서 이 정도로 이렇게 보송하게, 하지만 내추럴 글로우는 이렇게 살리는 이런 느낌인 거죠. 자, 보시면 크게 이게 끈적거림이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입술도 꽤 보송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 상태에서 픽싱 스프레이 뿌리고 마스크하고 중간에 그냥 수정 화장 피부 정도 그냥 살짝 얇게만 한번 정리해주면은 긴 하루도 그렇게 끄떡없이 보낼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화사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봄이어서 이런 여성스러운 좀 블라우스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홍이모도 평상시에는 진짜 거지같이 하고 다니지만은 그래도 필요할 때는 이렇게 우리 꾸밀 줄 아는 그런 홍시님 되시길 바랄게요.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살짝 보니까 왕자 같아. 공주가 아니고.